안녕하십니까. 해란팜 대표 방랑자 김성호입니다. 오늘은 참외 1월 달에 생산할 참외입니다. 설 선물용 세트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배 들어간 포장이고요. 하우스 안에는 엄청 덥네요. 자, 지금 요 참외는 10월 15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 10월 15일 날 정식해 가지고 약 10일 정도 포기 관주만 하고 단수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관수로는 물을 단 한 번도 주지 않았다는 거죠. 단수를 하고 특히 동절기 때는 수분이 많아지면은 여러가지 병도 많이 하고 가뭄으로 참외 착과도 어렵고, 그 다음에 억제를 시키기 위해서 뭐 이것저것 또 활용하다 보면은 농비 부담도 많이 증가하지요. 농비도. 그래서 요 참외를 잠깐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단수 농법으로 키우니까는 여기가 지금 정식했는 자리입니다. 정식했는 자리고 밑에 세 마디 정도 순자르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측지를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하나, 하나, 둘, 세 개, 측지를 세 개를 남겨두고 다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디, 다섯 마디 계순 제거를 하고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에는 수분이 어느 정도 되니까는 밑에 잎은 이렇게 좀 크게 나왔습니다. 크게 나오다가 점점 점점 올라가면서 잎이 이제 모양이 잡혀가면서, 이렇게 모양이 잡혀가면서 신초 쪽에 가서는 완전히 이렇게 가시뽕리파리라 그러죠. 뽕리파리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토양의 수분 관리인데, <clears throat> 이렇게 했을 때에 화분화도 잘 되고, 그러고 이게 참외 이런 열매를 수확하는 작물 같은 경우에는 뭐 영양생장을 하다가 생식생장으로 전환을 시켜줘야 된다, 이렇게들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저는 아예 어릴 때부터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을 같이 시켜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암꽃이 오는 거 보면은 측지가 거의 안 나가지요. 측지가 거의 안 나가면서 나갑니다. 측지는 이렇게 안 나가면서 꽃을 다 물고 오고, 그 다음에 신초 쪽에 보면은 신초는 이렇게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단순농법을 했을 때에는 이 측지가 안 나오면은 이 하방을 착과하기 어렵게, 이 하방에 착과 양을 많이 늘릴 수 없기 때문에 미리 측지를 확보를 해 놓았습니다. 미리 측지를 확보를 해 놓고 1하방을 수확하고 나서 2하방 때 이제 측지를 같이 빼내면서 여기 기존 요 참외를 착과 달았던 요 원순에서 또 정손이 손자순이 빠져나오면서 거기 꽃이 물고 나오면은 착과를 시키고, 그 다음에 측지를 이렇게 빼놨던 데에서 정자순이 나오면서 참외를 물고 나오면은 거기에 이제 다시 또 착과를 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키우면은 뭐 균병은 거의 안 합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천청 환기는 37도에 맞춰놨고, 측창은 40도에 맞춰놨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닦이기 시작합니다. 요게 이제 37도 밑으로 떨어지면은 닦이도록 편차를 3도를 뒀습니다. 그리고 천청 같은 경우에도 37도에 열려 가지고 34도에 닦이도록 좀 따뜻하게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신초도 항상 나가는 걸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요거는 끝이 조금 뭉쳐가 나간다는 게 초세가 조금 강하게 나간다는 겁니다. 단수를 해도. 그러면 여기는 여기서 봤을 때에 오른쪽이 응달꼴이고 좌측편이 양달꼴인데, 추운 동절기 때는 양달꼴이 잘 크지만은 지금 이 시기에는 오히려 응달꼴이 순이 조금 더 좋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양달꼴은 온도가 조금 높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응달꼴은 조금 춥다는 얘기인데, 양달꼴에 비해서.
그래서 이 신초가 나가는 게 보면은 이렇게 끝이 크게 이렇게 뭉쳐 나가면은 줄기도 굵게 나가고 초세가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줄기를 가늘게, 잎도 작게, 이렇게 절간 길이도 적정하게 이렇게 빼내기 위해서 온도를 관리를 하고 수분을 공급을 밑에 이제 점적 관수로, 점적이나 분수로 수분 공급을 해주지 않아도 토양 속에 있는 기본 그 선만 가지고 키우다가 참외를 착과하고 나서 과비대가 어느 정도 됐을 때 이 신초 빠지는 걸 보고 이게 관수를 해야 되겠다 싶으면은 그때에 이제 첫 관수가 들어가는데, 신초가 그때 되면은 아주 가늘게 갑자기 너무 이렇게 빨린다 그러죠. 그 상태에서 물을 주면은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세심하게 살펴봐야 되고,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에 계속 이렇게 꽃이 마디마디 다 물고 나온다는 거죠. 이렇게 꽃이. 그래서 농업은 이렇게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하고 다르다고 해서 그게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걸로. 농업은 백인백색이라 그러죠. 100명이면 100명이 똑같은 방식으로 농사를 짓지 않는다 이 말인데, 그래서 많은 농업인들이 나와 다른 거를 다르다 생각하지 않고 틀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서로 간에 언쟁도 일어나고 하는 건데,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순농법으로 키웠을 때에 이렇게 흰가루도 없고 노균도 없고, 요거 같은 경우도 이제 일찍 모종을 키우다 보니까는 너무 고온이 받쳐 가지고 환기를 시키고 하다 보니까는, 환기를 시키고 이게 그때만 해도 날씨가 덥고 하다 보니까는 수분 증산량도 많고 해서 물을 조금 자주 주고 하다 보니까는 모종토에서는 노균과 흰가루가 왔습니다. 근데 본포장에 와서는 깨끗하게 이렇게 온도를 좀 고온으로 관리하면서 완전히 다 잡혔어요. 그렇다고 여기에 살균제를 쳤느냐? 아닙니다. 그냥 요 환경 조절로만 흰가루 노균을 싹 다 잡았다는 거지요. 그러고 충은 충은 토양 기비로는 일체의 뭐 어떠한 약제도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토양에는 어떠한 살충제도 사용을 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 아시순 정리하고 두불순 정리하고 나니까는 차응애가 보였습니다. 차응애가. 그래서 이제 차응애를 방제를 하고 지금 이제 1차, 2차, 3차 충 방제를 완전히 끝냈습니다. 그래서 거진 루페로 확인하니까는 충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러면 이미 이제 해충은 제로화 됐다고 보고, 그러면은 지금부터 외부에서 충이 유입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해충은 제로화가 됐다고 보고, 지금부터는 일체 약을 사용하지 않아도 4월달까지 환기를 시켜갖고 외부에서 충이 유입될 때까지는 방제를 안 해도 된다는 거죠. 충이 없으니까는. 그러면은 그게 오히려 훨씬 더 편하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에도 5월 25일까지 환기를 시키다 보니까는 일부 진딧물이 조금 외부에서 유입이 되고 했는데, 참외를 수확하는 시기라 가지고 일체 방제를 하지 않았습니다. 진딧물이 보여도. 그래서 1월 25일까지 방제를 하지 않고, 1월 25일이 아니고 5월 25일까지, 5월 25일까지 수확을 거진 끝내고 완전히 수확이 끝난 포장부터 이제 충방제를 들어갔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방제가 끝나가지고 요게 이제 언제쯤 참외를 착화시킬 예정인가 하면은 1월 5일쯤 수확을 목표로 잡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기 이제 관리에 따라서 한 35일 만에 수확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조금 넉넉하게 잡았습니다. 40일. 아마 11월 한 28일쯤 수정을 들어갈 건데 아직 날짜가 많이 남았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계속 순만 키워나가는데, 자, 요 단순농법을 했을 때는 그렇게 해도 과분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계속 꽃을 물고 이렇게 암꽃을 계속 물고 영양생장과 생식생장을 같이 해나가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1월 달에 수확하는 참외는 어차피 한 포기에 두 개뿐입니다. 수확량이 한 포기에 두 개뿐인데, 그래서 몇 년 동안 실험을 해보면서 요 정식 간격을 조금 밀식을 하는 게 좋겠다 해가지고 밀식을 해보니까는 보통 한 포기에 두 개씩 착과했을 때에 자, 상품성이 아주 좋아가지고 그중 90%가 3다이 정품이 나왔을 때에 동당 200이 어렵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30cm로 정식을 해보니까는 상품성을 아주 잘 만들었을 때는 동당 1하방 가지고 350에서 400 정도 까지도 나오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올해도 원래는 30cm로 정식을 하려고 그랬는데 모종이 조금 모자라는 관계로 32cm로 심었습니다. 32cm로 심었는데도 그래도 모종이 조금 모자라 가지고 저기 이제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마지막 동 저기 나무 그늘 때문에 첫 번째 동은 잘 안 자랍니다. 그래서 저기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나무 그늘 받치는 쪽을 조금 비워놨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2차 정식할 때에 모종 남는 거를 저기에다 갖다가 심어 가지고 3월 달부터 수확해도 되니까 충분하니까는 그렇게 했고, 이렇게 정식 간격은 이렇게 여기서 한 뼘 조금 더 됩니다. 이렇게 32cm로 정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수농법을 하면서 이 기간이 길다 보면은 하엽이 전잎이 많이 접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단수하면서 수분이 없기 때문에 아침에 이불을 열고 나면은 잎이 약간 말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불을 탁 열면은 이렇게 잎이 이렇게 갑자기 수분이 확 뺏기기 때문에 잎이 조금 말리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매일 아침에 물을 뿌려줍니다. 물을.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당구입니다. 당구. 당구의 뒤에 원터치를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앞에 여기는 구멍을 좀 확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요 보도를 돌리면은 구멍이 물 입자가 요렇게 잠그면은 물 입자가 부드러워지고 요렇게 풀면은 물 입자가 커집니다. 그래서 이제 요 당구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 약줄에다가 원터치로 이렇게 꼽아서 매일 아침에 엽수를 뿌려줍니다. 어떻게 뿌리느냐, 엽수를 이렇게 나가죠. 엽수를 참외순에, 지금 물이 뜨거워서 참외 잎에 닿으면은 참외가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는 바깥쪽으로 뿌렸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매일 아침마다 귀찮아도 엽수를 뿌려줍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하엽이 훨씬 오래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요쪽이 이제 조금 순이 약하고, 양달골 쪽이, 응달골 쪽이 이렇게 순이 조금 더 좋습니다. 이렇게 좀 약하게 공간도 많이 보이고요. 그래서 요거 이제 첫물은 언제 들어가느냐, 저는 항상 참외한테 물어보고 줍니다. <laughs> 참외가 말은 못하지요. 근데 잎을 보고 판단을 한다는 거죠. 잎, 신초, 요 두 가지만 보면은 작물이 뭘 원하는지 대충 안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쉽게 농사를 짓는 방법은 내가 내 작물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이 작물이 뭐를 원하는가. 아마 이쪽으로 놓으면서 조금 요런 데는 순이 조금 약합니다. 항상 요게 논이 포장이 이게 좀 토양이 일정하지를 않더라고요. 여기도 예전에 경지 정리를 한 곳인데, 그렇다 보니까는 항상 요 부분이 저기까지가 가뭄이 들고, 요 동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가뭄 드는 위치가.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바짝 말라 있습니다. 물을 안 주니까는 바짝 말라 있어요. 대신에 이게 이제 정식하기 전에 저는 이제 저 부분 관수를 합니다. 정식하기 전에, 멀칭을 하기 전에 지금 여기에 점적이 있고 여기에 점적이 분수가 있고 여기에 점적이 있는데, 여기에 한 40cm 정도, 40cm 정도 점적을 모아 가지고 물을 충분히 퍼고, 그래서 한꺼번에 많이 퍼면은 또 토양이 딱딱해지니까는 짧게 짧게 여러 번 나눠서 물을 퍼고 점적을 펼치고 멀칭을 하고, 그러면 구덩이 뚫기도 쉽지요. 그렇게 해가지고 정식하고 포기 관주만 하다가 이렇게 단수해 가지고 일정 부분 단수로 키우다가 이제 과가 어느 정도 비대가 되면서 양수분이 필요할 때에 그때부터 이제 양수분을 공급을 하면서 계속 키워나간다는 거죠. 그랬을 때에 동절기에 수확 시기도 훨씬 빠르다는 겁니다. 보통 1월 달에 수확하면은 길게 가시는 농가 같은 경우는 60일, 짧게 가시는 분은 한 50일 정도 보는데, 저 같은 경우는 35일, 40일이면 충분히 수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감사합니다.